안녕하세요. 이거 해볼래 주린이 채입니다. 현재 시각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오십칠 분이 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주식시장은 보시면 알겠지만 빨갛습니다. 엄청 빨개요. 그냥 조금만 조정받는 게 아니라 오늘부터 패닉 셀이란 말이 있듯이 전체적으로 완전 크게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지수들이 일 퍼센트가 넘게 빠졌다는 건 개별 주식으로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빠졌다는 걸 의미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맵을 보시더라도 많이 빠질 때가 엄청나게 빨갛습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대부분의 에스앤피 오백 안에 있는 회사들이 엄청 빨간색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일부 종목에서는 초록색을 기록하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이렇게 빨간색을 기록하게 되면 지수는 당연히 밑으로 하락세를 이어지겠죠. 그리고 이런 하락세가 이루어졌을 때 너무 빨갛다면 여기에 초록색을 의미하고 있는 회사들 또한 일정 정도 시간이 지나면 전체적인 시장에는 얘네도 탄력을 받지 못하고 밑으로 하락하고 있는 걸 많이 봤기 때문에 오늘은 지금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는 시장이라고 보여집니다. 뉴스를 살펴보니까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로 인해서 모든 스톡들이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인플레이션이랑 주식과는 상관관계가 있는데요. 지금 소비자 물가가 이천팔 년도 이후에 가장 빠른 속도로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이 소비자 물가 지수가 인플레이션을 측정하는 데 사용이 되는데요. 지금 이 소비자 지수라는 게 엄청 많이 오른 상태인 거죠. 인플레이션은 간단하게 물품과 서비스의 전반적인 가격 상승을 의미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 인플레이션이 오르면 주가가 떨어질 수 있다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는 거죠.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주가가 떨어진다고 하는데 이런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몰라서 자료를 살짝 찾아봤습니다. 자료에 의하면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중앙은행은 보통 이자율을 높여 인플레이션을 억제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중앙은행이 이자율을 인상하면 주식의 대체 자산인 채권의 수익률이 높아지게 되고 이로 인해서 시중의 자금이 채권 쪽으로 몰리게 되면서 주식의 가격이 하락을 한다는 거죠. 다른 한편으로는 인플레이션이 만연할 경우 경제 주체들의 정상적인 경제활동이 힘들어져 총 수요가 감소하는 결과를 생각해 볼 수 있다고도 합니다. 총 수요가 감소하게 되면 기업들의 수익률이 떨어지고 주가의 상승이 둔화될 수 있습니다. 결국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주식 보유자 역시 유리할 수 없다고 말을 하는 듯 보입니다. 지금 당장은 이런 뉴스가 당연히 시장에는 안 좋은 뉴스로 다가가겠죠. 그리고 또 다른 뉴스에서는 제가 지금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인플레이션 데이터를 걱정을 하지만 경제학자들은 이를 일시적으로 성장의 신호로도 보고 있다고 합니다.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면 당연히 여러분이 생각하시다시피 모든 물가가 위로 올라간다는 소리입니다. 그렇게 되면 기업의 입장에서는 물건을 팔았을 때 만약에 물 한 병을 일 달러에 팔았다고 칩시다. 그럼 물가가 오르면 이 일 달러가 가격이 오르겠죠. 기업에서는 물값 일 달러가 오른 만큼 책정을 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매출은 위로 올라가게 될 겁니다. 만약에 그 기업이 물가가 상승했는데 물을 그대로 판다? 그러면 당연히 떨어지겠지만 어느 정도 용인해서 물가의 흐름에 따라서 물건값이 바뀌는 것도 생각을 해본다면 회사 입장에서는 당연히 매출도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거니까 그렇게 확인을 해보면 다시 주식시장이 위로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한번 저의 생각을 여러분께 지금 말씀드려 봅니다. 지금 인플레이션과 관련된 건 정말 저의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사람마다 생각하는 게 다르고, 그리고 이 인플레이션을 통해서 주가가 어느 정도로 많이 떨어질지 아무도 몰라요. 당연히 시간을 보고 지켜봐야 되겠지만 작년 코로나 이후에 물가가 완전 떨어진 거를 감안해 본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인플레이션과 같이 지금은 조정이 오지만 멀리 보면 다시 경제가 발전할 수 있는 계기라고 생각을 하고 마음 편하게 지켜볼까 합니다. 말로는 이렇게 마음 편하다고 말은 하지만 제 주식을 보면 마음이 시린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지금 현재 저의 주식은 마이너스 삼 점 오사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스닥이 이 퍼센트 넘게 빠지고 있는데 저의 주식은 삼 퍼센트가 빠지고 있는데요. 저는 차라리 이게 낫다고 보여집니다. 저번에 하락장 때 나스닥이 이 퍼센트 넘게 빠졌을 때 저의 주식은 육에서 칠 퍼센트 가까이 빠진 날도 있습니다. 그땐 정말 멘탈이 날아가는 줄 알았는데 그거에 대비해 보면 오늘 삼 퍼센트? 흠, 기분 좋게 넘길 수 있는 수준입니다. 물론 하락하고 있는 걸 기분 좋게 넘긴다는 표현이 웃길 수도 있지만 그 전에 많이 떨어지는 걸 봤기 때문에 삼 퍼센트 정도는 조금은 마음 편하게 지켜볼 수 있다는 말입니다. 개별적인 주식을 보시더라도 오늘은 그냥 다 마이너스라고 보시면 되는 듯 싶습니다. 오르는 종목이 한 두세 종목 있는데요. 오르는 종목의 저의 주식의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오늘은 전체적으로 지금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다고 보여지고요. 과연 이 하락세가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저는 이 상태에서 존버를 타려고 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지금 이런 하락세가 길게 볼 수 있고 또한 육 개월 정도는 주식시장을 보지 말라는 말도 했습니다. 그를 전제로 얘기를 해보면 지금은 제가 가지고 있는 위험자산이라 생각하는 주식들은 다 매도를 하고 마음 편하게 지켜봐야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께 계속 보여드렸다시피 제가 투자하는 건 대부분 사 차 산업 위주의 성장주입니다. 그러니 제가 투자한 회사들은 다 위험한 자산이 되겠죠. 그 중에서도 부피가 큰 회사들은 그렇게 위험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크기가 작은 회사들은 위로 올라가고 밑으로 떨어지는 폭이 엄청 크기 때문에 이런 위험한 순간에서는 차라리 손절을 하고 그래도 그 남는 돈이라도 챙기고 지켜보는 게 나을 수도 있지만, 저는 그렇게 움직임이 왔다 갔다 식으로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멀리 보고 투자한다는 생각으로 투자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황에서는 그냥 존버를 타려고 합니다. 당연히 제가 나중에 이렇게 선택을 했던 게 그 회사가 상폐를 당하던가 혹은 오 년, 십 년 후에 계속 일 불, 이 불이 된다면 당연히 저의 실수겠죠. 그러나 투자는 다 본인의 몫이기 때문에 그것 또한 저의 선택이 되는 거니까 저는 지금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이 선택을 믿고 한번 계속 기다려볼까 합니다. 결과는 나중에 같이 한번 보자고요. 마지막에 보여드리는 저의 육십사 프로젝트입니다. 계속 여러분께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상태에서 바뀐 건 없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하락장에서 추매를 해서 더 저의 단가를 낮추는 방법도 있기는 한데요. 아직은 위험한 시장이고 추매를 하기보다는 저의 포트폴리오를 조금은 다른 방향으로 바꿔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돈을 가치주 혹은 부피가 그래도 조금은 있는 성장주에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여러분께 말씀드렸다시피 아예 투자가 되어 있지 않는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이티에프로 투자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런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고 내일도 하락세가 이루어진다면 여기 투자 안 한 사 차 산업과 관련된 종목은 이티에프로 투자를 하려고 빼놓은 리스트가 있고, 며칠간 조정이 계속 온다면 시기를 봐서 투자를 하려고 지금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뒷장 역시 그대로고요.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상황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투자가 안 들어간 데는 이티에프로 투자를 하고, 그래서 제가 투자할 수 있는 부피를 줄인 다음에 남은 돈은 가치주와 관련된 회사에 투자해서 포트폴리오를 조금은 분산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네요. 제가 주식을 사는 대로 바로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수요일 현재 주식시장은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을 쉬었는데요. 어제 장 시작하기 전 프리장이라 불리는 데선 나스닥이 이 퍼센트가 넘게 빠졌습니다. 그 이후에 조금씩 오르더니 갑자기 나스닥이 플러스로 끝났어요. 그래서 저의 주식도 살짝 플러스로 끝났는데 저는 이렇게 끝난 게 사실 무서웠습니다. 오를 만한 이유도 없고 계속 떨어지고 있어야 되는데 하루 만에 반등을 줬다? 라고 생각이 들지 않더군요. 그렇다고 제가 다른 사람들처럼 그 하루에 폭차가 크다고 저점에 사서 그날 하루에 판다? 전 이렇게 단기로 투자하는 트레이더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은 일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돌아봐도 아, 이때 투자해서 이때 팔걸 이란 생각은 하지 않았고요. 그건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저의 투자 방식과는 너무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투자는 하지 않았는데, 오늘 이런 상황을 지켜보니까 그냥 조용히 있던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인플레이션과 관련된 문제는 연준에서도 계속 말이 나왔고 우리는 움직임을 보이지 않을 것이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연준에 상관없이 물가가 이렇게 오르는 건 연준이 막을 수 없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생각을 해보면 멀리 본다는 관점에서는 그래, 작년에 인플레이션 안 올랐으니까 올해는 그래, 이 정도는 용인해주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됐으니까 다시 경기가 올라가면 내가 투자한 마이너스인 회사들도 다시 풀리면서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 라는 긍정적인 마인드로 시장을 바라보면 좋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그런 게 보기 힘든 분이라면 당연히 위험자산이라 불리는 주식에 관해서는 매도를 하는 게 좋을 수도 있겠지만, 그런 선택을 하는 것 또한 다들 본인의 선택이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나중에 후회를 안 하는 것 같네요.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투자를 계속 이어가시고, 너무 무섭다고 아예 손을 뺐다가 이제 좋아지면 다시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같은 주린이들은 그런 시점을 절대 찾기가 힘드니까 이럴 때일수록 본인의 심장을 강철의 심장으로 만들어서 그냥 지켜보고 있는 게 어떤가 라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답은 본인이 찾는 거니까 꼭 여러분의 답을 찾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간단하게 마치고요. 저는 내일 또 다른 주식시장과 또 다른 뉴스를 가지고 여러분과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거해볼래의 주린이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아시죠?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